안녕하세요. 오랜만에 뵙겠네요. 어, 삼월부터 어, 매일 올리지 않기로 어, 하면서 어, 이런저런 다른 영상들도 좀 많이 만들었었고요. 어, 덕분에 이 강의는 일주일에 하나 정도 어, 만들어서 어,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일주일에 하나 정도니까 어, 양은 조금 더 늘어날 수 있을 것 같고요. 예. 조금 더 많은 이야기를 나눌 수 있지 않을까 싶기도 하네요. 네. 예, 지난 이월 마지막 강의에 이어서 오늘은 어, 이 부분 음, 차례죠. 어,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The worm gear has an extremely high mechanical advantage. Worm gear라는 게 있어요. 어, 다음 페이지에 보면 확인이 되는데 조금 이따가 보여드리긴 하겠습니다. 네. 아, 사진으로 먼저 좀 보여드릴까요? 어, 사진으로 보여드리면 이렇게 생겼죠. 어, 요런 거. 음, 그러니까 worm이 벌레죠, 벌레. 그래서 벌레 요, 요 위에 있는 요 기어가 움직일 때 벌레처럼 꿈틀꿈틀하는 느낌이 납니다. 그래서 이름이 worm gear라는 어, 어, 벌레의 기어다라고 어, 이렇게 이름이 붙여졌는데, 아무튼 이렇게 생긴 worm gear는 extremely high mechanical advantage, 아주 극단적으로 높은 기계적 이득을 만들어냅니다 라는 얘기고요. The input force goes into the spiral worm gear, which drives the spur gear. 자, 입력되는 힘은 spiral worm gear니까 아까 말씀드렸던 요 요거 이게 spiral worm, 그러니까 나선형을 이루고 있어서 spiral worm gear라고 부르는 거죠. 예. Spiral worm gear에 입력되는 힘이 공급이 되고 이는 spur gear를 돌린다. 그죠? Spur gear를 구동한다. 이렇게 얘기하는데 요걸 spur gear라고 이야기하실 수 있겠습니다. Spur gear라는 거 앞에서 했었나요? 어, spur gear? 어, 아, 여기, 여기 있었죠? 어, 요거, 요거, 요거. 예, spur gear. 예. 자, 요게 spur gear고, 요게 worm gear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예. 다시. 자, 어, one, 여기 one, 음, one complete revolution of the worm gear only makes the spur gear turns an amount equal to one tooth. 자, worm gear 여기죠. Worm gear의 한 바퀴 회전, one complete revolution. 그러니까 한 바퀴가 완전하게 회전하는 것은 그로 인해서 spur gear의 spur gear를 이제 돌리게 되는데 이때 spur gear의 이 하나를 돌리게 된다는 얘기죠. 즉, 요 worm gear가 한 바퀴 돌면 요 spur gear의 요, 요, 이 하나, 이 하나를 돌린다 이 얘기입니다.
The mechanical advantage is equal to the number of teeth on the spur gear, which in this case is twenty-five. 자, 기계적 이득은 뭐와 같다? To the number of teeth on spur gear의 이의 수와 같다. 근데 이 예에서는 스물다섯 개의 이를 갖고 있기 때문에 기계적 이득은 이십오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게 왜 그러냐? 다음 페이지에 보면 요 기어의 수가 어, 스물다섯 개이기 때문에 요게 한 바퀴 돌 때 요게 요 이가 하나 움직이니까 아, 이게 기계적 이득이 이십오다. 이렇게 말할 수 있는 거죠. 여기 보시면 요게 한 바퀴 돌면 요, 요만큼 이동하니까 요, 요 기어, 어, 요, 요 spur gear에 이 하나가 움직이죠. 그래서 이게 한 바퀴 돌 때 요거 하나 도니까 이 이의 개수만큼 힘의 이득이 만들어진다라는 이론입니다. 그래서 그렇게 설명을 하고 있고요. 자, in this is a force gaining machine to the turn tune of twenty-five times more output force. 그래서 이런 경우에 어, 기계가 만들어내는 힘의 이득은 이십오 배를 만들 수 있다. 아, 그렇게 얘기를 할 수 있는 거죠. 네. 자, worm gear는 그 아까 위에서 보여드렸는데 이런 예도 있고, 지금 우리가 많이 보는 요거 요거 아시죠? 그 수도, 수도꼭지에서 음, 뭐 조일 때 아니면 뭐 파이프를 연결할 때 이럴 때도 많이 사용을 하는데, 요걸 돌리면 여기에 worm gear가 있죠. 그래서 이거를 조이는 이런 방식으로 많이 사용이 되고 기계 장치에 생각보다 많이 사용이 됩니다. 그래서 힘의 이득을 많이 만들어낼 수 있는 뭐 굉장히 무거운 어떤 물체를 이동하는, 천천히 이동하는 어떤 장비가 있다든지, 대부분은 보면 어, 자동 문 같은 데서 이런 걸 많이 볼 수가 있거든요. 뭐 그런 것들이 있고, 모터로 빨리 회전을 시켜서 뭐 천천히 움직이게 만드는 장치 뭐 이런 것들도 많이 있고요. 음, 또 다른 예가 보시면 뭐 여기 보시면 이게 레고에도 이런 게 있어요. 어, 저도 아들하고 같이 레고 만들면서 이런 것도 본 적이 있는데 요게 돌아가면 요게 움직이게 되겠죠. 그래서 레고도 많이 에, 있고 생각보다 에, 많이 사용이 된다라는 거 어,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네요. 자, Planetary Gear Sun Gear System. Planetary gear는 뭐냐? 아, 이게 요거를 말하는 거죠. 요거. 음, 그래서 가운데 우리 이제 태양계처럼 가운데 태양이 있고 행성이 이렇게 돌고 있는 이런 시스템을 planetary gear system이라고 부릅니다. 그래서 planetary sun gear라고도 하는데 어, 같은 이야기입니다. 항공기 제트 엔진을 가지고 있는 항공기에는 거의 다 있다. 이렇게 보셔도 무방합니다. 왜냐면 그 설명을 여기서 이제 드리게 될 텐데 음, 자, the planetary sun gear system is typically of what would be found in propeller reduction gear box. 자, planetary sun gear system은 어디서 찾을 수 있다? 프로펠러. 프로펠러를 가지고 있는 어, 항공기의 reduction gearbox. 감속 기어 장치다. 이렇게 보시면 되죠. 그 힘은 많이 필요한데 일정 스피드 이상 프로펠러를 돌릴 수가 없기 때문에 어, 제트 엔진을 쓰, 대체 엔진을 쓰지만 제트 엔진은 알피엠이 너무 높아서 이 알피엠을 그대로 프로펠러에 전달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 감속 기어 장치를 쓰는데 이 감속 reduction gearbox 안에 이 planetary sun gear system이라는 게 에, 들어 있습니다. The power output shaft of the engine would drive the sun gear in the middle. 자, 가운데 있는 sun gear를 어, 제트 엔진의 출력 축이 어, 구동을 한다라는 얘기고 rotate, which rotate the planetary gears and ultimately the ring gear. 그것이 다시 planetary gear를 돌리고 최종적으로 ring gear를 돌리게 된다. 이렇게 설명하고 있는데 다시 내려가 볼까요? 이렇게 내려가 보시면 요, 요게 sun gear고 이게 planetary gear고 이, 이 sun gear가 회전, 요, 요게 이제 제트 엔진 축에 연결이 돼 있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어요. 근데 이게 고속으로 회전을 하겠죠. 요게 요걸 돌리고 이게 planetary gear죠. 요걸 돌리면서 이게 또 이걸 돌리니까 이 마지막에 ring gear가 아, 최종적으로 돌리, 돌리게 되는 역할을 어, 하는 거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In this example, 이번 예에서는 the sun gear, uh, the sun gear has twenty-eight teeth. Each planet gear has twenty-two teeth, and the ring gear has eighty-two teeth. 각각의 기어가 가지고 있는 이의 개수를 설명을 하고 있죠. To figure how much gear reduction is taking place, 얼마나 많은 그 감속이 이루어지는지를 확인하려면 the number of teeth on 그 이의 수를 봐야 되는데 이의 수, 어떤 이의 수를 봐야 되느냐? 아, 여기서 설명하고 있죠. Ring gear의 수를 봐야 되죠. Ring gear의 수가 뭘로 나누냐? Ring gear의 수를 by the number of teeth on sun gear죠. Sun gear의 이 수로 나누어야 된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고 이 경우에는 in this case the gear reduction is two point nine three. 그래서 감속비가 이 점 구삼 배다 이렇게 설명이 되고 그 뜻은 meaning the, the engine has an R P M two point nine three times greater than the propeller. 그러니까 프로펠러 회전수의 이 점 구삼 배로 엔진이 돌고 있다. 그렇죠? 이렇게 해석이 될 수 있습니다.
어, planetary gear는 그 여기서뿐만이 아니라 다른 데서 굉장히 많이 나와요. 그래서 항공기, 특히 제트 엔진을 가지고 있는 항공기는 무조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그래서 어, 조금 이해가 어려우신 분들도 이제 계시고, 이제 학생들을 저도 가르쳐 보니까 planetary gear? 그럼 많이 이제 혼란스러워하는 경우도 있더라고요. 예, 근데 여기에 생긴 게 위성 모양을 가지고 있다. 그래서 이름이 planetary다. 해, 뭐 여기 지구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어, 이렇게 이, 이 해를 기준으로 선 기어 중심으로 회전을 하고 있는 시스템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어, 일반적인 뭐 프로펠러 비행기가 아니더라도 뭐 만화영화에서 잠시 제가 설명을 드렸던 플레인이라는 비행기라는 애니메이션에 어, 보시면 그 이 편이죠. 이 편에 보면 reduction 기어박스의 이상이다. 그래서 그 애니메이션 중간에 이 기어박스가 중간이 아니죠. 거의 초반에 나옵니다. 초반에 이 기어박스의 이 부분이 문제가 되는 장면이 잠깐 나와요. 그래서 이 부분에 문제가 있으니 출력을 어느 정도 높이면 안 된다. 뭐 이런 얘기를 하는데 이게 생각보다 굉장히 복잡한 구조를 가지고 있어서 어, 실제로 실물을 보실 수 있는 기회도 있는데 보통 이제 올해 시월 정도에 아마 아덱스가 또 있을 겁니다. 그때 가 보시면 요게 매번 전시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실, 실물로 보실 수가 있고 어, 제트 엔진 특히 뭐 전투기에도 이게 들어갑니다. 그래서 음, 엔진에 그 연결되는 여러 가지 액세서리 알피엠을 줄여주기 위해서 이걸 쓰게 되죠. 그래서 헬리콥터, 뭐 전투기, 뭐 말할 것 없이 제트 엔진을 사용하는 비행기에는 거의 대부분 예, 감속 기어, reduction 기어박스가 들어가고 그 안엔 이 planetary gear가 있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네요. 예. 조금 어려울 수도 있는데 관련해서 검색을 좀 해보시면 동영상도 많이 있으니까 유튜브가 요즘 좋더라고요. 예, 찾아보시면 도움이 되시겠습니다. 예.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내일 아니죠? 내일이 아니죠? <laughs> 다음 주에 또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